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의 마지막 주말인 오늘 부산은 온종일 맑고 포근했습니다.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과 나들이객들로 시내 곳곳이 온통 붐볐는데요. 깊어가는 가을 속 부산의 모습, 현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잽싸게 뻗는 손바닥 사이를 요리조리 빠져나가는 물고기 떼. 붙잡히기 직전 날쌔게 도망치는가 하면 힘겹게 건져 올려 꽉 붙들어 보지만 손에서 미끈한 순간 물속으로 뛰어들기도 합니다. 한 마리라도 잡기 위해 애쓰는 사이 옷은 이미 다 젖은 지 오래입니다.
구석에 있는 거 한 마리 잡았고 여기서 구워서 먹을 거예요.
구워서 먹으면 어떻게 기대돼요, 많이?
네, 맛있을 것 같아요.
해수욕장에서 펼쳐진 축제의 향연에 오늘 하루 방문객만 무려 20만 명 이상. 먹거리 장터를 비롯해 고등어를 활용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축제를 찾은 사람들은 다양한 즐길거리와 먹거리로 하루를 알차게 채웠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정취를 즐기려는 나들이객들로 시내 곳곳이 붐볐습니다. 이번 주 경남 가야산과 울산 가지산에서 첫 단풍이 관측된 가운데 부산도 다음 주에는 형형색색의 단풍이 물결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풍의 발걸음을 재촉하는 건 반짝 추위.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0도까지 떨어져 오늘보다 6도가량 낮겠고 일교차도 크겠습니다.
특히 금정구 등 내륙 지역은 일교차가 12에서 14도, 영도 등 해안 지역은 일교차가 10도 내외로 크겠으니.
큰 일교차가 한동안 이어지는 만큼 기상청은 건강관리에 유의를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현지호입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오후 8시 50분쯤 김해공항을 출발해 김포공항으로 가던 제주항공 항공기가 기체 이상으로 40여 분 만에 회항했습니다. 제주항공 7C207편 항공기는 당초 오후 7시 반 출발 예정이었지만 항공기 정비 문제로 출발이 지연됐고 이륙한 뒤 계기판 자동 조종 장치에 이상 신호가 뜨면서 긴급 회항했습니다. 운항 중이던 항공기가 흔들리고 비상탈출 위험 안내 방송까지 나오면서 기내에선 한때 승객들이 불안에 떨기도 했습니다. 탑승객 182명 가운데 93명은 이튿날 오전 6시 50분쯤 대체 항공편을 타고 김해공항으로 출발했으며 나머지 승객은 일정을 변경하거나 비행을 취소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부산을 방문해 어머니 강한옥 여사를 문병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오늘 오전 헬기를 타고 부산으로 이동해 시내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강 여사의 건강 상태를 살핀 걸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92세인 강 여사는 노환에 따른 신체 기능 저하 등으로 병원에 입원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 8월에도 영도에 사는 강 여사를 찾은 적이 있습니다. 신입사원 채용 비리와 직원 승진 비리 혐의로 기소된 이주학 부산 공동어시장 전 사장에게 검찰이 징역 5년을 구형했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5부 심리로 열린 공판에서 검찰은 이 전 사장의 비리 사안이 중대하고 진지하게 반성도 하지 않고 있다며 징역 5년과 추징금 7,100만 원을 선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와 함께 검찰은 업무방해 혐의 등으로 기소된 신모 상무 등 직원 10여 명에게도 전원 징역형을 구형했습니다. 이 전 사장 등에 대한 선고는 다음 달 15일 열립니다. 지난 4월 출범한 전국협동조합협의회가 관계기관의 협력과 역량 강화, 영남권역 네트워크 구축을 지원하기 위해 어제부터 이틀 동안 수영구 민락동 캐슬비치 호텔에서 맞춤형 아카데미를 열었습니다. 이번 아카데미를 통해 지난 7년여의 짧은 기간 동안 양적 성장을 이룬 협동조합들이 지속 가능한 조직으로 발전하기 위해 다양한 사례 연구와 임원의 역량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유엔에서 지난 2012년을 세계협동조합의 해로 정하면서 국내에서도 16,000여 개의 협동조합이 설립돼 활동하고 있습니다. 부산 발전 방향에 대한 공감대 형성과 과학기술 대중화를 도모하기 위한 2019 부산 연구개발 주간이 내일부터 사흘 동안 벡스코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에는 유영민 전 과기부 장관의 5G가 열어가는 새로운 세상이라는 주제의 개막 강연을 시작으로 최태성 강사의 부산의 과학 역사와 정재승 교수의 뇌과학과 인간의 미래 등 명사들의 강연이 이어집니다. 인기 과학 유튜버와 이정모 서울시립과학관장의 의심하고 질문하라는 강연 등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과학적인 사고를 키울 수 있는 기회도 함께 마련됩니다. 지난해 부산 시내 대중교통 이용 누적 승객 수는 9억 명, 하루 평균 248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체 이용객의 60%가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를 이용했고 도시철도 이용객은 37.1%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서면역이 가장 붐볐는데 버스 이용객은 하루 3만 1천여 명, 도시철도 1, 2호선 서면역은 각각 하루 4만여 명과 2만 7천여 명이 이용한 걸로 조사됐습니다.